안녕하세요. 안전신문유튜브 박수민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한 달에 한 번씩은 발생한다는 타워크레인 사고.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타워크레인 사고로 인한 사상자 수는 무려 팔십삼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에는 남양주와 의정부 또 용인에서 잇따라 대형 인명사고가 발생하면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타워크레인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국내 최초 타워크레인 실습 교육장이 인천 부평에 건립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함께 타워크레인 실습 교육장 개관식 현장을 찾아가 볼까요?
이날 행사에는 박두용 안전보건공단 이사장, 박영만 고용노동부 산재예방보상정책국장, 고광훈 고용노동부 산업안전과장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식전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타워크레인 실습교육장 운영계획 보고, 건립유공 감사패 및 표창장 수여, 개관사, 격려사 및 축사, 테이프 커팅식 및 기념식수, 타워크레인 실습교육장 투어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박두용 안전보건공단 이사장은 축사를 통해 오늘 교육장 개관으로 타워크레인의 설치와 해체 작업 단계별로 안전한 작업 방법을 직접 실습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타워크레인 현장에서 설치 해체 과정에서 한 건의 사고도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그러한 발판이 되도록 되기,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또 박영만 고용노동부 산재예방보상정책국장도 이날 자리에서 타워크레인의 안전 수준이 향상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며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을 대신해 소감을 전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타워크레인 설치 해체 실습 교육장이 건립되어 타워크레인 안전 작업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타워크레인 실습 교육장, 저도 한번 쭉 둘러봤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바로 타워크레인 실외 실습장입니다. 보시면은 타워크레인과 보조 크레인 또 각종 안전설비 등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고용노동부는 내년부터 이곳에서 타워크레인 해체, 설치 작업에 대한 그런 자격 신규 교육과정과 또 보수 교육과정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또 현장 관리자와 관리 감독자 등 관계자 등에 대한 특별교육도 이곳에서 실시된다고 합니다. 모든 건설인들이 타워크레인 설치 해체 과정에 있어서 안전한 작업 방법을 습득해 보다 안전한 건설 현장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 안전신문유튜브 박수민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